형님들 반갑습니다. 숲디 형님들 반갑습니다. 유관의 기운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우승 다 봤죠. 뭐 연경실 라스트 댄스도 여러분이 봤을 거고, 그다음 썸 작년에 우승한 것도 봤을 거고. 그래서 방향 이제 미련이 없어요. 야구도 30년 만에 우승한 거 봤고, NC도 5년 전에 우승했고, 그래서 무관은 없다. 내가 김밥 있다. 김밥. 뭐 배구, 그거 빼고는 없다. 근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그거였기 때문에 그거는 다 했다 이제. 그래서 하도록 하고, 이제 분석이 중요하니까 오늘 동안 근데 오늘 신기한 게 형님들 말해줄까요? 잠이 하나도 안 와. 어제 잠이 안 와서 왔다 갔다 공원 갔다 왔거든. 그러면 아침에 피곤해야 되는 게 정배잖아. 뭐 요새 운동을 빡세게 하나? 맞지? 근데 오늘 하나도 잠이 안 와. 그럼 분명히 집에 올 때 자야 되거든요. 기차 탈 때. 그럼 잠이 안 와. 뭔가 좋은 기운인 것 같아. 진짜 잠이 1도 안 와. 진짜 피곤한 기색이 없어요 오늘. 그래서 오늘 뭐 좋은 기억이 남지 않을까 싶어요. 자, 할게요. 양키스 대 메츠 닥치고 가겠습니다. 자, 메츠도 상당히 마인도 잘해줘가지고 메츠가 그래도 비비는 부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캐닝도 오늘 좀 잘하잖아요. 근데 양키스는 솔직히 지금 봤을 때 뭐 옛날 같은 경우 뭐 코르테즈도 얘기를 하고 뭐 누구도 얘기하고 이런 수준인데, 투수들이 해주는 건 그렇게 상타치가 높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얘가 약팀이 아니니까. 그냥 무지막지하게 때리는 5.82에 공격적인 거, 특히 중요할 때 한 방 치는 거, 이거잖아. 메츠는 이제 뭐 니모하고 다 있긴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는 떨어지는 선수인 거는 사실인 거고, 그죠? 양키스는 또 배당 어제 좋았겠죠. 근데도 마인까지 하면 그냥 가고 있는, 참고로 오늘 5.3에 바로 먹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고 있었냐면 다른 건 다 통과돼. 우리의 미네는 지금 가야 돼. 미네소타 지금 너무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그리고 역배주고, 그죠? 취소돼서 다시 가고, 그죠? 그 다음 3.8배 먹고, 그죠? 그래 된 거잖아. 그래서 또 가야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또 한신하고 요미우리를 제외하고는 라이벌리는 언더 보기가 힘들어요, 형님들. 좋은 투수가 나온다 하더라도. 그나마 얘인 게 뭐야? 한신하고 요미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저득점 볼 수는 없어. 뭐 투수가 캐닝이 나와서 아무리 오버신을 잘해주고 있고 인정할 건 인정해준다고 생각은 하지만, 라이벌리 하면은 꼭 마지막에 나오거나 초반에 나오거나 이런 부분들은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거든. 서브웨이 시리즈잖아요, 그죠? 그리고 항상 또 저득점이 막 그렇게 막 저득점 저득점 이런 구간들도 다른 팀 보면 나오는데 이 팀은 그런 게 없거든. 그래서 저는 그래도 양키스 오늘 보고 그냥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메츠는 확실히 그 항상 해마다 보면 양키스한테는 고점을 가져가지는 못하구나 이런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그다음 컵스하고 화이트삭스 오늘 11.5 받았었죠.
근데 확실히 제가 오늘은 어차피 그걸 찍으려고 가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저번에도 컵스는 똥배 안 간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화이트삭스는 설명할 게 솔직히 없잖아요. 지켜는 보고 있어요. 혹시 또 나올 수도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뭐 성적은 안 좋아도 투수가 잘하는 거다. 근데 그런 거 없고, 보이드는 여러분 알고 있던 디트에서 나오던 보이드죠. 그렇다고 해서 뭐 컵스 승도 찍을 필요 없고, 어차피 얘네들을 뭐 물론 얘랑 얘랑 객차는 있고 라이벌의 부분이 상당히 민망한 수준이긴 하지. 근데 화이트삭스를 뭐를 믿고 계속 오버를 할 거냐 말이야. 그리고 컵스도 오늘 13점 했지만, 지금 기준도 그만큼 올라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요새 뭐예요? 제가 오늘도 신시 언더 뽑아 먹었지만은 9.5 언더에 대한 부분들이 언더를 상당히 많이 보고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 좀 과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거든. 왜? 평소에는 제가 9.5를 받으면 웬만한 거는 다 타당하기 때문에 준 거라고 조건이 됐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메이저리그는. 근데 지금 뭐예요? 콜로 언더도 쓰고 오늘도 언더 쓰고 점원 나가지고 1점 때문에 언더 나오고 이런 경우들이 생겼잖아. 그지? 그래서 오늘 해준 거는 해준 거고 전력 차이가 나니까 승도 봐야 되고 2.5 마이너승도 해야 되고 그런 부분도 있는데, 그냥 1.57을 할 거면 그냥 1.902 2배니까 시카고 컵스 지금 2.5 마이너승이 거의 2배잖아요. 저는 갈 거면 1마일만 가진 않을 거예요. 그냥 2마일 가가지고 경기 안 되고 오늘 같은 모습들이 나올 거란 말이지. 그리고 근데 화이트삭스를 타격이 다 빠지고 노쇠화되고 은퇴하고 트레이드도 하고 데리고 온 선수도 없고 하기 때문에 화이트삭스 때문에 언더 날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저는 오버 굳이 요 많은 경기 중에 찍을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간략하게 할게요. 원래 제가 이 시간 안 오잖아요. 거의 한 10시 20분에 주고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솔직히 80%는 외국 형님들 아닙니까, 그지? 자, 토론토하고 디트는 안 찍을 거예요. 오늘도 그런 결과 나왔고 5대4 나왔고, 뭐 찍으면 다득점 정도 보고, 뭐 디트가 이기면 마인까지 가서 그냥 뭐 좋은 배당 갈 거면 가는 거고, 토론토는 저번에 제가 차트 해가지고 보여줬죠. 전반에는 20경기 괜찮다가 이렇게 편차가 많이 날 수 있느냐. 그러면 안 간단 말이지. 그냥 믿을 건 다 다득점밖에 없다는 거잖아. 그리고 지금 토론토의 그런 프란시스라든지 프란시스 마노 이래는 류현진이 있을 때도 있었던 선수들 아니야. 근데 아직도 성장을 못하고 앉아있는 부분들이잖아. 축구로 나서야 되는데 왜 시대가 바뀐다고 얘기를 했잖아. 근데 아직도 여전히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는 디마를 한번 그냥 크게 그냥 하면 2.5고 3.5고 뭐 팀을 가리진 않으니까 컬러 뭐 투수 컬러인 팀도 있고 타자 컬러인 팀도 있고 그게 다 되기 때문에 지금 1등을 지키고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디트 갈 거면은 원정이기도 하고 원정 경기네 때 마침 또 그렇게 보도록 하고, 그 다음 볼트하고 와싱, 어빈하고 파커가 제일 던지고는 있긴 한데 이제 원래대로 회귀하는 모습들이 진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왜?
요번 시즌만 잘하는 거지 뭐 매년 그냥 로테이션 도는 친구고 아니면 오히려 못한다고 얘기하고 그런 부분들이고, 깁슨은 이제 그냥 태물이 오늘 커쇼도 나오겠지만 뭐 우레나, 컵스, 뭐 깁슨, 그레인키 요런 애들은 이제 지금 피칭을 보고 있으면 자책점이 높은 것도 높은 거지만 반등이 전혀 안 되고 그냥 은퇴해야 되는 그런 피칭을 가지고 있어.
말루홈런 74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볼티가 우리는 작년 재작년에는 배당 좋을 때도 썼는데 지금 워싱턴이 괴롭히는 거는 계속 나오고 있는 입장이고 오늘도 승을 거뒀는데 볼티의 저배당을 갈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데 깁스도 없고 맞잖아. 볼티는 뭐야? 투수 가지고 강점을 가져가는 게 없고 투수가 강점을 못 가져가더라도 투수 때문에 이득을 챙기거나 아니면 비슷한 경기를 만들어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볼티가 가면 갈수록 메리트가 없잖아. 우리는 볼티도 한 5년 동안 잘 쓰고 자주 쓰는 팀이잖아. 근데 안 쓰는 거잖아. 근데 왜 워싱턴 못 가는 거야? 세이브랑 같은 느낌인 거지. 그죠? 그리고 더 특별한 거 그냥 어빈 파커가 본 거 중에서 올해 그나마 제일 잘하고 포텐이 좀 터지는 이것밖에 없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역배까지는 못 간다는 거야. 갈 건 뭐가 야? 다득점이야. 근데 볼티도 지금 이래. 그럼 지금 이게 갈 게 있어요 없어? 갈 게 없지. 볼라면 워싱 봐야 되는데 분명히 다른 거 2배 중에서 역배 볼 거 있을 거란 말이야. 아니 마인 갈 거 있을 것이고. 왜? 제가 메이저리그 가는 건 자유지만은 좋은 거 있으면 간다 해가 그냥 망설임 없이. 오늘도 그래갖고 5.3배 들어온 거 아니야. 6배 먹을 때도 있고 8배 먹을 때도 있고. 맞죠? 오케이. 그래서 저는 뭐 이 경기는 그다지 그렇게 좋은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워싱턴 마무리 못하니까. 농구든 야구든 그런 부분이 있고, 뭐 고어랑 똑같잖아. 고어, 파커, 어빈 이거 뭐 로테이션 계속 몇 년째 좀 돌고 있는 팀인데, 아니면 뭐 그거는 생길 수도 있겠죠. 볼티 때문에 저득점. 요새 뭐 저득점 그런 거 갖고 많이 잘 먹잖아요. 쪄먹어가지고 먹든지, 그지? 그러면은 볼티가 우리가 알고 있는 볼티는 아니잖아 이제. 그 산탄데르 이슈도 있고, 산탄데르 가니까 그래도 러치맨도 있고 뭐 마운드 캐슬도 있고 할 줄 알았더만은 뭔가 걸러버리면 되거든. 옛날에는 얘 있고 얘 있고 얘가 중간에 있으면 걸 수도 없고 무조건 상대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는 거야. 근데 지금은 빠져 있으니까 토론토로 가버렸으니까, 위에 아까 말했던 토론토로 가버렸으니까 그럼 그런 것들도 누군가는 메꿔야 된단 말이지. 있을 때는 내가 제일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있을 때는 모르는데 없을 때는 존나 티가 많이 나는 게, 특히 메이저리그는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리그니까 또 티가 많이 나겠죠. 아니면 저득점 쪽으로 가든지. 볼트 가려면 많이 가야 되는데 굳이 가야 될 이유가 있을까? 홈마인까지 가가지고. 투수 강점이 전혀 없고 투수가 강점까지는 아니더라도 해주는 게 있어야 가야 되는 부분이지. 자, 마이애미도 약간 워싱이랑 같은 거예요. 그 이상 더 설명할 거는 솔직히 없어요. 마이애미는 원래 옛날에 투수 갖고서 했던 팀이고 뭐 불펜데이하고 그래 했던 팀인데 이제 그런 색들은 아예 없어졌어요. 그리고 알칸타라도 이제 불러주기도 민망한 수준인 거고, 당연히 뭐 라스무센 같은 경우도 설명할 건 없죠. 제가 브래들리 말고는 나머지는 언급조차도 잘 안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거든. 왜? 뭐 그걸로 갈리지도 않고 그게 임팩트 있는 부분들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나는 생각보다 템파베이가 훨씬 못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런 이제 경기를 잡는 능력을 봤을 때는 마이애미는 없고 다득점을 많이 하는 거에 비해서 우리가 다득점을 많이 쓰잖아. 다득점을 많이 한 거에 대해서 잡아가야 될까. 그러면은 약팀이든 강팀이든 비벼서 마이애미가 원래 우리가 좋은 팀이라고는 생각 안 하잖아. 꼴찌하거나 반대 개구리 이런 느낌으로 많이 갔었잖아요. 매 시즌. 맞잖아. 스몰 마켓이고. 요 바로 밑에 있는 마이애미가 위에가 템파베이인데 그래 둘 다 돈 안 쓰는 구단 아니야. 서로 만만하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얘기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뭐 템파베이가 우위였던 것도 사실이고. 맞죠? 그리고 당연히 템파베이를 볼 거면 저득점 양상 쪽으로 얘기하지 오버 쪽으로 봐서 그런 얘기는 안 하지. 실질적인 이제 점수 내가지고 이기는 부분들이고, 마이애미 갈 거면 역배랑 프렌을 굳이 간드릴 필요가 없죠. 또다시 다득점을 보고 가는 거죠. 왜? 투수는 제가 브래들리 말고 솔직히 까고 얘기했을 때 설명할 선수는 없거든. 뭐 그 정도 선수 가지고 잘한다고 얘기하면 다 잘한다고 얘기를 해버려야 되니까. 맞지? 그래서 저는 템파베이 승 쪽으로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경기고, 뭐 언오버에 대해서는 이제 마이애미 보면 오버 보는 거고 템파베이 보면 저득점 볼 건데 저득점보다는 승이 낫겠죠. 그지? 마이애미까지 볼 팀은 아니다. 저건 전력상의 부분이기 때문에 뭐 일반승 갈 거냐 말 거냐 그런 결정만 하는 경기고, 필라하고 피츠야. 피츠는 지금 올해 뭐 쓰임새가 아예 없고 그냥 안 좋은 소리 하고, 그나마 던질 수 있는 뭐 켈러라든지 그다음에 뭐 스킨스 나와도 뭐 아무 상관없다 했죠. 뭐 에리트를 막 가져가 그러면 난 다른 팀을 찍겠다. 다른 게 분명히 대체제가 있을 거다. 경기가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필라 같은 경우는 홈바에 그래도 엄청 센 팀이라 제가 말씀을 드렸고, 약간 광적인 그런 부분도 있죠. 뭐 대놓고 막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냐, 겐세임 놓고 막 경기 끝냈는데 잘했는데도 너 오늘 두 개밖에 못 쳤어 이런 얘기하는 그런 구단이죠. 그러니까 피츠가 지금 이도 저도 아닌 거야. 왜? 이제 다득점 가기도 그래. 다득점 갈 거면 다른 뭐 아까 맨날 얘기하지만 오크라고 캔자스시티하고 그런 게 가는 게 더 나으니까. 그러니까 선택 권한 자체가 없는 팀이야. 그냥 이렇게 하다가 시즌 끝날 가능성이 있고, 대폭적인 이제 뭐 트레이드 안 하면 실제로도 뭐 상대가 0점 나서 메츠가 0점 나서 그런 경기 빼고는 어렵게 경기를 하거나 대부분 다 졌어요. 그러니까 15승 30패야. 여러분은 화이트삭스만 화이트삭스급이네 했는데 화이트삭스보다 더 안 놈이야 이번 시즌에는. 그러니까 야구가 지금 300가 넘지. 근데 방향이 필라도 갈 때만 가고, 최근에도 방향이 1.44 이런 거 안 가고 그냥 갈 거면 마이너 가시고 하는 분이 왜 갑자기 일반승만 가고 세인트루이스 가고, 약간 그런 부분들은 보이는 건 있긴 있죠. 맞죠? 근데 이거는 전력차가 <laughs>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마인승하고 아니면 피츠 때문에 또 저득점이에요.
왜? 피츠는 그냥 그날 그날 대봐야 돼. 몰라요. 분석이라는 것 자체가 안 먹힌다고요. 맞지? 그래서 나는 약간 볼티도 아까 그런 식으로 해서 볼티가 그런 꼬라지니까 피처도 매 시즌 그래도 못해도 다득점은 하고 보태줄 수 있고 그런 컬러는 가지고 있었단 말이야. 그죠? 근데 지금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볼티도 저것 때문에 저득점인 거고 이것도 피처 때문에 지금 계속 그런 경기를 하고 있으니까 강팀만 그런 게 아니고 또이또이한 팀들은 좀 잡을 수도 있고 뭐 점수 나와서 뭐 못하면 점수라도 나와갖고 오버 나가지고 뭐 개싸움 만들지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뭐 얘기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잘 던진 투수는 배당값을 또 못하거나 뭐 1.47 받거나 이런 경우니까 굳이 찍을 이유가 전혀 없는 거지. 신시랑 클블. 신시 오늘 언더 봤었잖아. 그제? 그래서 딱 점오 나서 들어왔는데 그래서 내가 일어나니까 7회더라고. 물론 지금은 앞에 거 다 봤어요. 잠깐 잤다고. 오늘 거의 안 잤다고. 그냥 뭐 10분 20분 잔 게 뭐 잔 거가 아니더라. 수터하고 뭐 체코니는 제가 알기로는 맞다면 애리조나에 있었던 그 투수에 별로 <laughs> 설명할 게 없어요. 그리고 아직도 데이터가 없다는 건 뭐예요? 클리블랜드도 막 여유가 그렇게 많은 상황은 아닐 건데 뭐 그 정도니까 안 나왔겠죠. 그래서 실제로 찾아봤더니 뭐 똑같더라고. 그지? 그래서 이 경기도 아마 9.5를 받냐 안 받냐가 정말 큰 것 같은데 9.5를 다시 준다면 또 다시 저득점 한번 찍어볼 수 있는 그런 경기야. 왜? 신시는 지금 저배당 받고도 1.3 받고도 역할을 제대로 수행을 못했고 여기도 스몰 마켓이잖아. 스몰 마켓 치고는 인디아라든지 뭐 빠따 좀 치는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게 못하는 팀한테는 그냥 패야 되는데 화이트삭스한테 역마인 당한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신시랑 그때 이길 팀들 밑에 뭐 6개 불러주면서 다 이긴다는데 이거는 못 썼어. 그냥 저득점만 써놨었어. 그때도 저득점 나왔어. 7대1인가 뭐 어쨌든 지금 보면은 저기 뭐야 5대1, 2대4, 7대1이라도 다 8점은 기준 좀 줬을 거라면 아니 9점을 준단 말이야. 저 중에서 언더 갔단 말이야. 뭘 했어도 언더란 말이야. 그래서 그런 걸 가는 게 맞고 승패 저배당 경기 역할들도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클리블랜드 보는 게 맞아요. 투수에서 별 차이도 없는 부분들이고. 그러면 방향이 마인까지 한번 던져볼 수 있지 않나요? 그건 아니고 그냥 배당 좋은 1.61을 갈 거냐 아니면 저득점 갈 거냐 그것만 선택을 하는 거지. 그렇다고 뭐 투수힘 가지고 승리하는 비중도 많이 크진 않기 때문에 그냥 원래대로 그냥 정상적으로만 하고 있는 팀을 가더라도 승률이 높다는 거지. 그 다음 텍사스하고 휴스턴. 오늘 텍사스 나는 말리 나오긴 하지만은 또 이상한 붕신 같은 짓 하고 앉아 있었죠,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어젠가 오늘 어제도 휴지 보고 그제도 휴지 안 봤나? 잠깐만 좀 체크를 해봐요. 그저께 한 번은 보고 오늘도 휴지 안 봤나 이거?
NLAJH71612님 추천 감사합니다.
표는 기다리세요. 어쨌든 안 가요. 말리 잘하고 라이터는 가요. 라이터랑 말리 차이는 크니까. 블랑코는 우리가 기대만큼 못 해주고 있어요. 왜? 텍사스는 갈 때만 가잖아. 택만 갔을 때도 개꿀 빨아서 먹고 하지. 막 이렇게 줄기차게 가는 팀이 아니야. 그거는 팀 컬러 때문이야. 그럼 팀 컬러 때문에 하면은 골라잡는 그런 느낌이 가지. 지수적으로 가니까 문제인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텍사스 연승 탔는데. 텍사스 연승 탔는데 연승 탄 팀이 누군데? 콜로라도 아이가 형님들아. 맞잖아. 세계 중에 콜로라도인데 그러면 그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형님들아. 그 맨날 나오는 애들 텍사스가 그래도 다득점에 대한 거는 하니까 몇 년 전에 월드시리즈도 하고 그런 팀 아니야. 할 땐 못해서 이제 아예 신뢰를 잃은 거지. 맞죠? 맞죠? 그래서 나는 배당감 못한다고 봐요. 배당이 좋든 약간 인디애나 같은 놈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휴지는 반면에 뭐 엄청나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는 이기면 많이 나고 대승하고 빨리 끊어주고 타자는 벌리고 투수는 위기를 넘어가지고 이런 것들은 나오거든요. 맥컬러스도 지금 복귀를 하고 이런 부분인데 그런 거는 휴지가 백방 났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휴지 볼 거고, 휴지도 우리 갔는데 뭐야, 이틀 전에도 한 번 더 갔어. 뭐 근데 1대0 떠서 진 거야. 1대0인가 맞죠? 그래 1대0 나서 진 거야. 못한 거야. 그때 그 텍사스 투수가 엄청 잘해서 그런 거지. 뽀록 터져서 그런 거지. 맞지? 휴지 2배를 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역마인까지도 생각을 해본댔잖아. 그제? 뭐 굳이 그렇게 갈 필요는 없고, 이거는 역배 아니면 오버 쪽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경기라고 보여지고, 2배 메리트면은 좀 메리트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휴지 같은 경우는. 그 다음 캔자하고 세인트루이스는 그냥 여기부터는 오버만 보고 있습니다. 미네 빼고요. 여기는 그냥 오버만 봐요. 승패 갈릴 수가 없어요. 유리한 건 있는데 배팅에 도움은 안 됩니다. 안 쓴다는 소리예요. 그냥 다득점만 쓸 거 있고, 캔자도 오클라마도, 아, 저 오클라마란다. 오클랜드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이 있고, 세인트도 승패에 대해서는 도드라지게 맨날 가야 된다 이런 느낌을 받는 거 없어. 그냥 어정쩡하고 각이 좀 그렇고 이런 부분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냥 다득점 요소는 있긴 있다 이런 거고, 미네랑 밀워키 같은 게 계속 지금 미네 가야 돼. 오늘 똥배도 아니야. 근데 신기한 게 투수도 라이언이고 페덱이고 요런 뭐 엄청나게 수준 높은 팀은 아니잖아. 그제? 근데 뭐 그게 잘 먹히고 있어. 그리고 밀워키 같은 경우는 타자든 투수든 불펜이든 좀처럼 그 내용 반동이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아. 왜냐면 오늘 미네도 되게 못했었거든. 3점 내고 점수가 9, 오늘 우리 배팅을 했잖아, 형님들아. 뭐 갔어? 미네 승하고, 그 다음 휴지 오버하고, 응? 그래 됐잖아. 근데 좀 더 냈어야 되잖아. 빨리 냈었잖아. 근데 그 뒤로는 또 점수 굳었어. 그래서 그건 분명 야구는 어떻게 되노? 밀워키한테 찬스가 간단 말이야. 근데 아예 또 오늘은 빵점을 해버리는 그런 결과가 또 나왔단 말이야. 왜? 그 전에 막 9점도 내고 뭐 4점도 내고 이런 경기 있어. 그리고 중간에 약간 치바 롯데처럼 빵빵빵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빵빵빵 나왔을 때 반대도 못하는 경우에 잡을 수 있는 경우들을 놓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런 의미만 보더라도 미네승을 볼 수 있는 부분들이고, 이거는 이제 마인승까지도 볼 수 있는, 그리고 또 좋은 게 원정 경기예요. 근데 홈마는 거는 생각은 해봐야 돼. 홈마는 기회를 하나 버리는 거니까. 그래도 뭐 좋으면 가겠지만 일단은 원정이라는 부분들이고, 언어바에 대해서는 별로 메리트가 없다. 그냥 승할 거냐 200까지 한번 가볼 거냐 이렇게 결정하고 언어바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미네가 최근에 지난주에 타격점이 나와서 경기를 너무 수월하게 풀어갔잖아. 뭐 8점 나오고 6점 나오고 7점 나오고 심지어 뭐 샘플랑 했는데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언어바에 대한 거는 굳이 오늘은 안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막 그렇죠. 언어바만 써놓고 승패 안 쓰는 게 있고, 보통 근데 승패는 안 쓰고 언어바 쓰는 경우는 있는데 언어바를 안 쓰고 승패만 쓰는 경우는 없는데 이거는 그 예외야. 그래서 요거는 미네 승할 건지 마이승만 하고, 언어바를 가까우면 당연히 다른 게 더 낫다고 봐요. 경기가 많은데. 그다음 보스턴하고 애틀은 당연히 언더 볼 구석이 없고요. 지올리토는 화싹이 있을 때도 못했고, 그죠? 그러니까 언제적이야, 그냥 엄청 옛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애틀란타는 볼티랑 애틀란타 이런 야쿠르트 이런 팀들을 제가 뭐 투수 가지고 역량을 보여준다 이런 얘기도 하지도 않고 실제로 그렇지도 않고 그냥 올라가는데 언제 이제 팍 치고 올라가냐 이거야. 5할 승률에는 지금 계속 맴돌아요. 근데 우리는 애틀을 그렇게 보는 팀이 아니잖아. 무조건 1등 해야 되고 2등하고 이런 팀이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는 다득점에 대한 수치만 보는 게 맞는 거고, 보선도 거기에 대해서 계속 오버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했었고, 그 다음 디트랑 했을 때도 뭐 5점 9점 나오고 반대편 10점 주고 투수도 여기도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여기는 다득점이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지금 지올리토가 나왔다는 거는 저는 왜 여기서 지올리토를 쓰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애틀란타를 보는 거야. 근데 애틀 홈스도 아예 답이 없으면 그냥 오버만 찍어야 되는데 그거는 아니에요. 알겠지? 애틀 이런 배당값 받으면 잘하기는 잘하거든. 아니, 지올리토 이런 애들은 지금 우리 이 분석상에 안 들어와야지. 우레나 이런 애들은. 왜? 진작에 사라졌어야지. 그다음 에리아 콜로 이것도 이래 받아놨, 어제도 이래 받아놨더만은. 근데 하긴 합니다. <laughs> 진짜 콜로도 화이트삭스 못지않은 팀이야. 투수는 맨날 똑같아. 반등도 안 되고. 그나마 뭐 옛날에 뭐 다저스도 괴롭히고 하더만 그런 것도 없고. 콜로 뭐야, 그냥 다 따였잖아. 맞지? 텍사스한테도 심지어 뭐 마인 당하고 그때 뭐 라이터 때도 4대1 가서 그렇게 또 개꿀하듯이 텍사스 개꿀 경기는 아니잖아. 맞지? 그런 거 했기 때문에 저는 뭐 그래서 뭐 변등이 나오기 힘들고 2.5 가기도 힘들고요. 그냥 1만 정도에 1.45면 한번 컨택은 해볼 수는 있겠네요. 그렇다고 뭐 콜러가 또 다운돼서 쿠어스필드 무조건 언더 해주는 것도 아니고 갈랜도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오늘 좀 blank가 많을 거예요. 공란이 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언어버 안 써놓을 거예요. 그냥 1마인 듬일 거냐 2마인 듬일 거냐 이것만 써놓고 언어버에 대해서는 별로 메리트가 없어요. 차라리 다른 거 골라 잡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샌디는 이제 걱정이 많아서 빼고 안 해봤는데 뭐 망구 제 생각이었었고 저배당 받고 이상한 지랄은 별로 안 했습니다. 그리고 시애틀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또 7.5 모두 가가지고 득점이 되냐 안 되냐 알 수가 없는 그리고 오늘 투수도 그다지 좋지는 못해요. 그래서 저는 샌디 승에 마인 승에 오버 가야 되고 시애틀은 그거 잘 됐을 때 경기 엄청나게 편하게 갔기 때문에 저득점 나와가지고 경기를 하든지 2.5 갈 거면 시애틀 안 갑니다. 그래서 샌디는 조심할 거 조심하고 많이 가진 않았는데 결국 그때 뭐 사고 치는 것들이 많이 없었다. 그래서 저는 뭐 저렇게 받을 만하다. 그리고 행콕이 피베타랑 작년이 차이가 한 2배 정도 많으면 2배 정도 차이가 나죠. 피베타 이거 보스턴에 있었던 피베타 아니야, 그지? 근데 항상 이 배당값을 못해서 그래서 뭐 일반 마인승가라 하잖아요. 제가 메이저리그 뭐 깨깨먹은 그 300물라고 우리가 방송을 하나요? 그리고 애슬레틱의 가장 믿을 만한 카드는 세베리노, 그나마 스프링스고 그 나머지는 뭐 거기서 거니까 그냥 솔직히 뽀록 터진 거고요, 그날 그날. 그럼 뭐 이거는 문제가 없죠. 안 되면 문제가 있을 것 같고 애매하다고 생각하면은 다득점으로 바꿔가잖아. 근데 그것도 다른 대체자가 있고 별로 같으면 배팅 안 하면 되지. 근데 그런 거는 샘플가 잘 없어. 이거는 샘플 갈 거면 당연히 갭 차이가 많이 나는 거야. 스프링스가 잘했으면은 지난 팀에 있었겠지. 세베리노도 거기 어떻게든 남아있어갖고 불펜 역할이라도 했었겠지. 안 되니까 온 거야. 룹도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럼 이런 거는 크게 고민을 많이 할 필요가 없어. 자기가 생각하는 배당에 맞춰서 마인 갈 거냐 승 갈 거냐 오버 갈 거냐 결정하는 거고, 애슬레틱하고 캔자스 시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피치랑 비교했을 때 애슬레틱은 더 진짜 기대를 안 했거든. 캔자스는 뭐 이기고 역배하고 뭐 싱어 나올 때 저득점 나고 이렇게 간 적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애슬레틱은 그냥 무지성 못하고 구장 런하고 언제 팀 바꾸노 인수하노 얘네 지금 라스베가스로 가거든. 애슬레틱 같은 경우는 새 연고지가 일단은 그래서 뭐 반대 볼 이유는 없고 그냥 좋은 건 애슬레틱이 샘플랑 했을 때 오버 뭐 다저스한테도 6대1로 이기고 그랬잖아. 뭐 그런 부분만 할 수 있는 거죠. 뭘 할 수가 있겠냐 말이지. 자, 다저스 커쇼 형님들아, 커쇼 지금 어느 급인 줄 아나? 어? 커쇼 어느 급인 줄 알아, 형님들? 응? 커쇼가 언제적 커쇼 형님들? 그 나이 많은 선수야. 그냥 김광현보다 졸라 나이 먹은 김광현보다 졸라 못하는 거야. 이건 뭐 다만 안 가지. 뭐 나머지는 뭐 노멀 하거나 곤솔린 나와도 뭐 그래도 가고 결과 내고 이런 것들이 당연히 나오지만은 그건 뭐야, 그냥 다 패스야. 그렇다고 뭐 천사 역배를 어떻게 가? 소리아노도 다 하는 것도 아닌데 그건 뭐야? 다득점 갈 거냐 저득점 갈 거냐 하는 것도 이것도 라이벌이지. 근데 라이벌이라고 부르기는 항상 오타니가 있을 때도 전력이 딸리지, 그제? 그럼 뭐야? 그리고 에인절스가 무조건 오버야. 저득점 성향이 강하고 내 것만 내는 그런 부분이 큰 거지. 그러니까 오버 날라면 다저스가 모든 걸 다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야. 투수가 안 좋다고 해서 투수가 늙었고 등판이 안 되고 옛날 같지 않다고 해서 오버를 봐야 되는 건 전 아닌 것 같고요. 다저스도 요새 깝깝한 거 보면은 나는 뭐 타자가 더 오히려 높다고 보고 있거든. 근데 투수 경기력을 많이 해요. 어? 두 개 다 하긴 하는데 요번 시즌에는 투수전의 경기를 더 많이 해서 승리하는 비중이 큰 것 같아. 내용을 따져봤을 때. 근데 얘는 이제 구제불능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저득점 볼 거냐 다득점 관점에 따라서 찍는 게 확률도 좋고 그 다음 기본 배당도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찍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럼 방금 2.5 찍으면 안 됩니까?
엔비디아 88님 추천 감사합니다.
2.5를 굳이 찍을 필요 없죠. 왜? 다저스는 하면 3만도 하고 2만 되는 팀이잖아. 그것도 물부에 그게 뭐예요? 연장전이 있잖아요. 연장전. 물론 홈이긴 한데. 근데 홈런 치는 게 많잖아. 1야는 그래도 하면은 프렌 물면은 웬만하면 홈런 안 치면 이거 프렌 유리하지 있지. 근데 얘는 특성이 몰아치기가 다 가능한 팀 아니에요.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천사 때문에 저득점 보고 다저스도 그런 기질 좀 저득점 기질 가지고 기질도 좀 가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10시 10분에 줄 거예요. 그래서 표 못 할 것 같고 제가 캡처해서 주고 나머지는 이제 정리할 때는 표로 해갖고 줄 겁니다. 그 미축은 그냥 던져줄게요, 형님들. 갈만한 것들. 일단 표는 그냥 오랜만에 텍스트 표 할 것 같아요. 형님들 써주세요. 레드, 뉴욕시티, 뉴욕 레드 이거 오늘 저기 뭐야 미축도 라이벌리하게 짜놨거든. 메모하세요. 뉴욕 그 오버 쓰세요. 뉴욕 오버. 다는 안 갈 거예요. 쓸 거면 쓸 거예요. 원래도 그렇게 하긴 하지만. 필라는 지난 경기 때 핸승한 거 기억나시죠? 택도 없었고요. 다득점은 잘하니까 다득점 쓰세요. 그렇다고 뭐 미축 무조건 오버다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닙니다. 또 오늘 좀 오버를 좀 많이 쓰긴 쓸 거야. 승패보다는. 옛날에는 지난번에는 이제 프렌프렌하고 이렇게 가는 것도 좀 있었고 했지만은 그래서 필라 그 다음에 뉴욕 그 저기 뉴욕 더비 그 다음에 오스틴 승 2.40 밴쿠버 화이트캡스 일반승 그대로 계속 쓸 거예요. 이거 오늘 베팅하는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휴스 다이 오바. 휴스 다이 오바, 밴쿠버 화이트캡스 신경 쓰지 말고 배당이 왜 그렇네 결장자 있네 그게 아니고 브리스톨도 그렇게 받았다가 아무 상관없었다. 그 다음에 필라 오바. 그 다음 휴스 오바. 나 다 넘어가고. 솔트 프렌, 레알 솔트 프렌. 요거는 잘못 받았어. 솔트가 정쪽으로 보고 배당이 조금 낮게 떨어져야 돼. 이거는 완전 뭐 이렇게 하면 한번 가보라는 거니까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 나머지 LA 경기 또 LA 경기 같은 경우는 갈 필요가 없어. 이거는 그냥 경기만 재밌을 가능성이 큰 거야. 오늘 7차전 내가 표이 없어서 안 쓰는 게 맞는 거예요, 형님들아. 그거는 분석이 필요가 없는 거거든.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시티 오바, 시티 오바고 뉴욕시티 오바고 그 다음에 필라 오바고 시카고 파이어는 옛날부터 뭐 이제 오바 뭐 언더 얘기한 적은 없었고, 그래서 그거 보고 그다음 밴쿱승, 밴쿱승 이건 아시는 분들 아실 거죠. 근데 휴스다이 오바, 그 나머지는 솔트 프렌, 그 나머지는 안 갑니다. 알겠죠? 갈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해가지고 10, 네, 10시 4분이니까 10분 안에 모든 걸 뭐 다 할 수는 솔직히 없겠죠. 최대한 해보겠죠. 그죠? 됐죠.